자, 조이한끼 오늘은
서울에서 자동차로 약 네 시간을 달리니 비로소 도착한 아름다운 바다와 산이 공존된 하이브리드 도시 영덕의 먹부림 부리러 왔어요. 우선 점심으로 대게집들이 모여있는 대게거리의 평좋은 현지인 맛집으로 가서 내가 먹을 대게 사장님과 상의 후 맛있게 요리될 동안 사 인상이 꽉 차는 푸짐한 밑반찬 약간의 시식으로 내 대게 맞이할 구강운동을 좀 해주니 탱탱 대게 회부터 대게 튀김, 대게 치즈구이까지 나와서 즐겨주다 메인인 대게 등장해서 맛 좀 보는데 야, 이게 진짜네. 맛집 유튜버답게 논리정연하게 맛을 표현하자면 대게가 되게 맛있어요. 죄송합니다. 대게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살이 꽉 차서 발라먹는데 애쓴 대게 장에 찍어 한 그릇에 모아 이로 뜯어가며 흐느끼니 정말 개눈 감추듯이 사라지자마자 대게라면과 볶음밥 나와서 한입 하는데 아, 이것도 맛있네. 진짜 배부르지만 어쩔 수 없이 탄단지 비율 맞추기 위해 다 먹었네요. 가격은 조금 나가지만 뭐 이 정도면 대게맛 보약 한 재 지어 먹었다 쳐도 만족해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저처럼 바보같이 밑반찬으로 배 채우지 마세요. 후, 식당에서 나와 근처에 있었던 대게빵집 처음엔 붕어빵 같은 느낌일 줄 알았는데 둘러보니 대게가루가 실제로 들어갔더라고요. 바로 한 상자 구입해서 다양한 맛의 대게빵 맛 보고 코앞에 대게 크로플집도 있어서 이번엔 포장해 공원으로 달려가 확인해보니 진짜 게다리가 들어있네. 게 크로플 조합 자신있게 한입. 오. 왠진 모르겠지만 그냥 무심히 허공을 바라보게 된. 아무튼 이제 대게는 정말 원 없이 먹었고 배도 부르니 소화를 시키기 위해 디저트를 찾아야겠죠? 지나가다 찾은 과일 트럭 올해 첫 수확한 영덕복숭아 넙죽 받아 먹어보니 이건 안 사는 게 이상해. 바로 한 상자 구입. 또 하나의 영덕 특산물인 송이버섯 디저트를 만드는 오두막 카페가 있다길래 바로 들어가 몇 가지 주문해주고 빠르게 나온 디저트들. 버섯향이 적당히 느껴지는 버섯 젤라또, 제티맛 초코우유에 버섯 젤리가 들어간 이름값 제대로 하는 초코송이 마셔주다. 영덕이 사과가 또 유명한가 봐요. 영덕 사과 올라간 시원한 사과차까지 이 삼합으로 소화를 깔끔하게 시키고 나왔더니 저녁 먹을 시간이 다 돼서 이번엔 영덕 황금은어 요리 맛집을 찾아와 사장님께 여쭤보니 이 은어는 생선 비린내 이런 게 전혀 안 나고 시원한 향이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맡아보니 신기하게 진짜 수박 껍질 향, 오이향 같은 시원한 향이 났어요. 빠르게 메뉴 보고 주문을 한 후 벽에 붙어있는 은어 효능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읽어주다 보니 어느새 은어 한 상 차림 나와있네. 은어와 각종 채소 잔뜩 넣고 끓인 은어 매운탕부터 한 국자 떠서 음미를 해봤는데 음, 우선 확실히 호불호는 갈리겠지만 보통 내가 평소에 먹던 매운탕보다 한두 단계 위 깊은 맛에 잘 끓인 칼칼한 매운탕? 민물고기는 흔히 흙내가 난다고 하는데 이 매운탕은 확실히 흙내가 덜했어요. 특히 이 산초가루를 넣어서 밥이랑 먹으니 완벽하달까? 통째로 튀긴 은어 튀김은 젓가락으로 아니 그냥 손으로 집어 간장 살짝 찍어 한 입에 넣으면 와, 뼈 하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고 고소한 맛. 개인적으로 빙어튀김보다 한 수 위였으면 잘 구운 은어에 특제 간장 소스를 발라놓은 은어조림 살살 발라가며 맛을 봤는데 이건 뭐 맛있는 은어에 특제 간장 발렸는데 맛 없을 수가 없지. 여기 있는 은어 요리가 전부 밥도둑이라 가정집스러운 반찬들 벗삼아 며칠 굶은 사람 마냥 흐느끼며 먹어주다가 밥이 이 정도 남았을 때 매운탕 국물에 말아 하정우 빙의 먹방을 찍어주니 오, 잘 먹었습니다. 남은 튀김은 싸가야지. 사장님께 경의를 표하고 나왔네요.
자, 지금까지 영덕에서 해보는 하루 먹부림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 오기 전까지 저는 영덕하면 오로지 대게 유명 지역이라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막상 와보니 맛있고 유명한 음식들이 대게 말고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대게로 만든 빵부터 시작해서 송이버섯, 사과, 복숭아, 그리고 황금은어까지. 특히 이 황금은어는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길 칠월 말에 축제가 열린다고 해요. 은어 드셔보고 싶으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저는 먹는 걸 좋아해 거의 먹기 위해 하루를 돌아다녔는데 본격적으로 영덕 여행 예정이신 분들은 가볼 만한 곳도 굉장히 많으니 다 방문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친절하게 대해주신 영덕에서 만난 모든 사장님들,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맑은 공기 영덕에서 조이한끼였습니다. 좋아요.